컬러 배합 좋지.
아, 오, 하나도 안 빠졌어.
원단 방향이.
일단 어저께 그거는 다 끝났습니다. 말씀하신 건. 네. 그래서 아마 요거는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진행이 되면은
예. 그 무기님 오늘 아침에 오토상한테 연락 와가지고 그 저희 사이즈 전개 4개 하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그 4개 사이즈 샘플 오늘 점심에 다 올라온답니다.
아, 진짜요?
예.
아, 그러니까 샘플이 30, 32, 34, 36 다 해가지고 오토상에 지금 받으신다는 거죠?
그렇죠. 오늘 점심에 다 올라옵니다.
오, 그래요?
예.
근데 이게 원래 사이즈 샘플을 4개를 다 봐요, 원래?
재팬 스타일.
<laughs>
음,
컬러 배합 좋지.
안 세네.
네.
내구성은 좋긴 한데 어떻게 하시는지.
長く着ていった時にはこっちの方が安心ではある。
길게 길게 오랫동안 입을 거면은 이게 있는 편이
보시면은
でも 多分最初の段8が6。
안심이긴 하죠. はい、6、はい。
워싱하면 조금 더 줄거든요.
でもこれウォッシュかけるともうちょっと縮みますよ。
그러면
少しあるね。
少しは縮みます。
だから、まあ、洗っ
네.
이 single stitch 땀수를
좀 더 줄래요? 근데 이건 워싱을 한번 보고 봐도 될 것 같기는 해서요.
<laughs> それでいく。
<laughs> 그거 그렇게 Japanese
Japanese.
いやいや、みんな
스타일.
<laughs>
の recommend。
아, 혹시 그냥 의도된 거면은 그러니까 편하게 자 日本スタイルで。
아, 의도된 거 아닌데.
원래 옷 한 벌 만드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
이게 냉정하게 말하면 옷을 그냥 만드는 건 쉽지. 그러니까 근데 잘 만드는 게 어렵지. 잘 만드는 건 어려운 것 같아. 나는 보통 이렇게 얘기 많이 한단 말이야. 옷을 만드는 행위는 진입장벽이 되게 낮다고 얘기를 해. 왜냐면은 옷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학벌이나 이런 게 필요한 것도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누구나 만들 수 있어. 한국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한국은 업자들끼리 약간 스탠다드라는 게 좀 있어. 약간 잘 모르면은 아, 뭐 보통 요렇게 해요 하면서 조금은 넘어가는 것들이 좀 있거든. 그러면은 약간 준수한 있어 보이는 걸 되게 쉽게 만들 수는 있어. 근데 모든 일이 다 똑같은 것처럼 잘하기 위해서 기술적으로 막 뭔가를 막 더해내서 엄청난 거를 막 정말 maxi하게 뭔가를 하잖아. 근데 점점 더 깊이감이 더해지면은 사실 그 점 하나의 의미가 생기는 것처럼 그 안에서의 특별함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어려운 게 한없이 어려워질 수 있는 게 옷이라고 생각해. 근데 이제 일본하고 요번에 나는 처음 생산 작업을 하면서 조금 느끼는 바가 한국하고 만드는 게 진짜 다르다. 그래서 되게 한국적으로 접근했었던 모든 것들이 좀 턱턱턱 막히는 느낌이 살짝 있어.
持ってる方いくつですかって聞こう。そうすると、軒
그 요크에 걸리는 게 문제인 것 같은데 요크에 걸리는 거는 좌측으로 살짝 밀면 괜찮아져서 저거는 네.
맞아요, 맞아요.
한국적으로 접근한다는 게 무슨 의미예요?
한국적으로 접근한다는 거는 약간 원단을 딱 보러 갔어. 원단들이 막 이렇게 막 뭐가 다양하게 있어. 그러면 아 여기서 괜찮은 거를 우리가 골라서 약간 요건 어떤 원단인지 확인하고 뭐 이렇게 단가 확인해서 하고, 부자재들도 가면은 좀 옵션들이 있어. 옵션의 수도 조금 덜 다양하지만 모르는 부분들은 아 보통 뭘 많이 써요? 그러면 아 요즘 뭐 이런 거 많이 쓰지 하면서 이렇게 또 부자재 하시는 분들도 뭐 하시는 분들도 다 그 각자만의 기준들이 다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생산할 때도 청바지 만들고 싶다 하면 청바지는 진짜 골 때리는 게 기본적으로 그 방식들이 다 있어. 그냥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저렇게 해주세요 다 말할 거 없이 그냥 아 보통 이렇게 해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옷을 아무것도 몰라도 좀 가려져. 애지간하면은 그 업자들 분들 말 따르면은 기본빵은 하는 어떠한 퀄리티 옷이 나오기는 하거든. 근데 일본은 어떻게 다르냐면은 일단 일본 같은 경우에 내가 요번에 느꼈던 게 <clears throat> 거기는 업자분들이 먼저 제안 주시는 경우가 거의 없어. 원단부터 어떤 느낌을 원하냐, 어떤 걸 원하냐, 어떤 빈티지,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어떤 거, 나의 기호와 생각을 먼저 물어보시고, 아니 어떤 게 있냐고 그 중에서 우리가 좀 한번 보면서 고르겠다, 이게 우리 스타일이란 말이야. 거기서는 좀 큰 갈래를 정해달라, 뭐 slub 했으면 좋겠다, 뭐 헤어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가니까 이게 아예 합의점이 도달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모든 지점에 있어. 야 보통 이렇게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할까? 이런 접근이 아니라 니네가 하고 싶은 게 뭐냐고 <laughs> 약간 요런 접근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처음에 미팅이 진짜 길어졌던 게, 아니 그래서 아니 우리는 단가도 알아야 되잖아. 나도 하고 싶지 제일 좋은 거. 근데 단가를 모르는데 아니 조금 제안 좀 해봐서 우리 생각은 이랬었단 말이야. 왜냐 한국에서 내가 아 이거 진짜 꿀팁인데 너 진짜 이거 여러분들 진짜 꿀팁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내가 원하는 건 머릿속에 있어. 근데 이제 평균 단가를 내가 알고 있으니까 그 정도에서 조금만 깎으면 되겠다 싶으면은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딱 해달라고 요청을 한 다음에 아, 선생님 뭐 요 정도 얼마나 하세요? 약간 그러면은 아이 뭐 요 정도 뭐 요렇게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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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얘기하신다? 그러면은 일단 1번 아 그러면 수량 좀 할 테니까 아 여기에 좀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아 도무지 사장님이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막 굉장히 까다롭다 막 이렇게 가시잖아. 그러면은 요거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으니까 요거 날리고 가격 그렇게 맞추시죠. 요렇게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간다고?
약간 네고를 해서 단가를 맞추는 거예요.
한계치를 딱 잡고 좀 복잡한데 디자인적으로나 이런 것들에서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것들을 공장에서 하는 방식들을 알다 보니까 그냥 디자인적이나 외양간적에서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은 것들을 살짝살짝 덜어내주면서 단가를 좀 맞춰서 가는 게 일반적이지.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던져주고 그냥 이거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하는 사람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역량이나 생산 능력이나 소싱 능력이 좀 가려져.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공장 사장님들이 대단하시니까 다 알아서 해주시니까. 근데 요번에 일본 생산을 하면서 진짜 느낀 거는 이거는 진짜 생산자의 실력이 여과 없이 보여지고 상한이 없어. 그 잘 만들 수 있는 상한이 없어. 아, 첫 미팅이 진짜 오래 걸렸었던 이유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을 때 너무 가격이 높아져서 감당이 안 될까 봐. 그러니까 뭘 자꾸 원하냐고 물어보는데 내가 원하는 건 있지만 자신 있게 말을 못 하겠는 거야 사실. 중간에서 핸들링을 해주시는 이제 오토상이 잘 갈무리를 해서 조금 더 깔끔하게 딱 정리가 되고 나서 조금 그때부터 가속이 좀 붙은 것 같고, 그 과정에서 느낀 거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일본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왜 이런 식으로 스탠스를 취하시는지를 알겠어. 한국에서 생산을 할 때는 어차피 안 되는 거를 아니까 차라리 그냥 좀 어느 정도 가격대를 맞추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한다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야 일단 말해봐봐, 내가 너네가 말해주는 거 다 해줄 테니까, 약간 요런 스탠스야. 청바지 하나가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되게 쉽습니다. 그러니까 쉬운 바지인 거예요 사실 이게. 왜냐면은 디자인도 뭐 별게 없어. 501에서 거의 100년 동안 썼던 디자인, 뭐 포켓 5개 달고 Y자 요크 달고, 이거 하나 만드는 데에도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아, 여기 또 좋은 게 하나 있네. 나 한 번도 한국에서 생산할 때 이거 앞에서 뚫어드릴까요? 뒤에서 뚫어드릴까요? 이거를 물어본 사람이 없었거든 나한테. 근데 여기는 물어봐. 왜 물어보냐면은 어떻게 뚫냐에 따라서 요런 워싱이 생기는 방식이 다르대.
아, 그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끝에 지금 요렇게 살짝.
오래 입었거나 아니면 이 바지를 워싱 가공을 할 때 나오는 디테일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다는 거야. 방향을 설정하는 게. 솔직히 어떤 유튜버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많은 유튜버들이 이제 빈티지 메이킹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스펙들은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많이 하는 방식으로 허리를 요렇게 뺑 둘러가지고 여기에 요렇게 백 포켓까지 이렇게 치고 요렇게 다시 돌아가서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요 이 V 스티치까지 가는, 일반적으로는 국내에 많은 사람들 청바지 좋아하시는 분들 입본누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 근데 이게 약간 기술적으로는 아래쪽에 있는 chain stitch를 single stitch가 교차를 하면서 조금 잡아준다. 왜냐하면은 chain stitch는 내구성 면에서는 한 올이 풀리면 다 연쇄적으로 풀리는 단점이 있다 보니 single stitch 같은 경우에는 한 올이 풀린다고 해서 딱히 연쇄적으로 풀리진 않거든. 그래서 single stitch가 chain stitch가 무한하게 풀리는 걸 좀 막아주는 그런 방식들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 여기 이렇게 다 실을 마지막 침을 요렇게 딱 담는 거. 요것도 의외로 국내 생산 청바지에서 절대 거의 못 보는 방식이고, 그리고 나서 나카다카 볼록이, 이 볼록이가 또 요런 식으로 위에가 이렇게 터지면서 워싱이 이렇게 잡힌단 말이야.
이것도 워싱이랑 관련이 돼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볼록하게 만드는 이유가 워싱이랑
워싱? 그러니까 워싱이랑 디자인이지 사실. 그리고 정확하게는 옛날 방식의 고증이고, 이렇게 만들어졌던 청바지의 이제 오래된 모델들의 워싱감들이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아직도 계속 쓰는 거고. 왜 고증이냐라고 하면은 이거를 만드는 마법은 결국에는 그 라빠라고 있단 말이야. 이제 옛날에 라빠가 그 원단을 많이 밀어 넣어가지고 만들어지는 방식이었어. 어떻게 보면 정교하지 않은 거지. 평평하게 플랫하게 안 나왔던 거지. 어떻게 보면 불량의 영역일 수 있어. 왜냐하면 우리가 진짜 잊지 말아야 될 거는 청바지를 고증한다는 거는 옛날에 만들던 가장 편한 방식들을 다시 한다는 거고, 과거에 쉬웠던 방식이었던 거지, 지금은 과거에 사용했었던 미싱이나 이런 것들이 더 개량되고 더 편해지고 더 빨라지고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을 거치면서 이제 이게 어려워진 거지. 정확하게는 과거에 가장 쉬웠던 방식이고, 어쩌면은 불량하고 그렇지 않은 QC 과정에서 불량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들을 그냥 그대로 썼던 게 이 방식인데, 이제는 이걸 의도적으로 구현하게 되는 거지. 난 나까모리라고 알고 있었거든. 근데 정확하게는 이제 일본어로는 나카다카라고 하더라고.
나까다까가 맞는 표현.
네, 네, 나카다카가 맞다고 하더라고.
나카다카가 맞습니다. 한자로 가운데 중자에다가 높을 구자 써서 나카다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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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가 높다 이 뜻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카다카 방식으로 하고, 그리고 뭐 백 포켓은 안쪽에서 hidden rivet 하는 것처럼 이렇게 촥 빠택을 하고 꺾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hidden rivet은 안 하기로 하지 않았나요?
Hidden rivet은 그 어디까지 얘기했나? 퍼스트 사양은 라고 예, 세컨 사양에서.
네, 그죠. 네, 왜냐면은 hidden rivet은 사실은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hidden rivet 같은 경우에는 이 퍼스트 사양 자체가 조금 깔끔한 아이비 스타일을 지향하면서 동시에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더 웨어러블한 디자인들을 좀 넣는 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 hidden rivet이 주는 이물감들 때문에라도 요거는 좀 제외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요렇게 됐습니다. 근데 자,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보시면은 이거 잠깐만 따라와 주실래요?
왜냐면은 일단 봉제사가 여기서 눈에 보이는 것만 요거 요거 두 가지 색깔의 봉제사들을 여기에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따로 사용을 하고 또 여기도 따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지금 이 완성 사양이 아닌데 최종적으로 수정할 때 여기도 노란색 스티치가 가고, 그 다음에 여기도 실 색깔을 요런 식으로 이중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안쪽이 노란색이 될 거고 바깥쪽이 주황색이 될 거예요 아마. Yellow. 인심 스티치 yellow로 가는 게 좀 더 포인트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이걸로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실 스펙들은 전부 다 그 UJ 코어사이긴 합니다. 그 UJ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회사에 이제 코어사는 가운데 안쪽에 이제 합성이 들어가서 면이 이렇게 겉에 둘러져 있어서 면의 질감을 가지고 있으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왜냐면 면 100% 면사는 보통 수명을 4년 정도로 봐요. 4년 정도가 지나면은 좀 삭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 브랜드, 특히나 풀카운트 같은 브랜드에서는 면사를 겉면에 적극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제 겉면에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풀카운트 대표님은 원단이 삭는데 실이 안 삭는 건 자기가 봤을 때 이상하다, 좀 터져야 된다, 막 이런 주의예요. 원단이 터지면 실도 터져야 된대요. 저는 구조적으로 그 절충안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면이 혼방되어 있는 면사로 실이 완전히 터진다기보다는 원단과 같이 aging은 되되 실 자체가 봉제를 완전히 터트리는 정도로 내구성이 약하지 않게 작업을 하려고 해서 UJ 코어사를 썼는데, 개인적으로 요거는 오토상과 협의를 하면서 요것도 괜찮겠다 싶었었던 게 여기 가운데 selvedge에 들어간 요 실입니다. 요 실버로 들어간 요 실은 사실은 스판사입니다. 스판사. 스판사가 이제 어쨌든 여러분들 그 스판 이렇게 쭉쭉 늘어나는 스판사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힘을 많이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스판사를 사용해서 조금 이제 탄성이 있게 잡아주면은 오히려 내구성이 올라갈 것 같다. 그 다음에 작업도 더 효율적일 것 같다라고 하셔서 그렇게 해봤는데 접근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신기한 거예요. 여기에 무슨 실 써줄까라고 저 한 번도 물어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한국에서. 결국에는 차이죠. 뭐냐면은 이제 거기는 워낙 이제 고퀄리티 제품들을 생산 효율보다는 잘 만들어서 비싸게 공인을 받자가 있다면은 그런 지점들이 지금 이 제품이 일본에서 생산하면서 나왔던 지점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빈티지 스펙들이 다 들어갔는데, 진짜 해드리고 싶은 말은 결국에는 뭐 어디가 뭐 잘 어떠를 뭐 다 잘했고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곡선, 바느질의 이 곡선 이런 데 안에 이제 빠짐없이 촘촘하게 타다타다 박히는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이렇게 그 바느질이 어딜로 봐도 삐뚤어지는 게 없이 그냥 잘 완성이 되어 있고, 이런데 안쪽 뒤집어 보면 이런데 이걸 왜 이렇게 신기해하는 거야? 여러분은 그냥 집에 갖고 있는 청바지 한번 뒤에 까보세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가 이제 시접으로 말려 있는 부분이 많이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원래는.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거예요. 원래는 이게 되게 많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줄여가는 이거 있잖아요. 요것도 딱 보면은 균형감이 딱 있잖아요. 제가 이거 보자마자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토상한테, 아니 이게 양산을 이렇게 하실 수 있냐고. 양산을, 왜냐면 나는 일본 바지 중에서도 이 정도 퀄리티를 본 적은 없어. 제가 말씀드리는 퀄리티는 어떤 봉제 스펙 사양을 썼다가 아니라 곡선들에 들어가는 이런 균형감, 바느질의 균형감, 바느질의 촘촘함, 섬세함 이런 것들이 압도적이고, 원단이 이렇게 삐져나오지 않게 진짜 섬세하게 작업했다라는 게 정말 모든 곳에서 다 느껴지거든. 근데 <laughs> 오토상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한번 힘써 보겠다고. 저 그래서 이거 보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진짜 한국에서 이것보다 잘 만든 청바지가 여지껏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놀라운 완성도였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말 그대로 좀 궁극의 데님 느낌.
맞아. 궁극의 데님, 점점 궁극의 데님이 되어가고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월계수 뭐 다 달았습니다. 왜 달았냐면은 이게 뭐 고증보다는 미관적으로 조금 더 스페셜함을 주기 위해서였고, 포켓 깊이는 좀 이슈가 많았는데 이게 원래 빈티지가 이렇게는 하거든요. 너무 작아서 좀 많이 늘렸고, 전반적으로 실루엣이나 디자인은 깔끔한 느낌으로 정말 유행 안 타게 입으실 수 있는 스트레이트 핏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66 모델과 54501 모델의 어떤 절충안들을 좀 잡아서 한국적인 실루엣으로 잡았는데, 근데 이제 참 내가 이거를 만들면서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희생양을 하나 잡았습니다. 재팬메이드라고 다 이렇지 않아요. 아 근데 오디너리 피츠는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잖아요.
아, 그렇긴 하죠.
네. 재팬메이드라고 다 이런 미친 봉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가 잘 세분화해서 보면은 사실 이 친구도 잘 만든 바지지만 얘랑 비할 바가 안 된다. 재팬메이드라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약간 네거티브한 말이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하고, 재팬메이드라고 잘 만드는 게 아니라 그만큼 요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완성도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히려 이거 작업하면서 좀 많이 배웠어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내가 청바지를 되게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만드는 데 있어서는 모르는 게 되게 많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거 지금 만드는 데 있는 사람들은 젊을 때는 저만큼 청바지에 미쳐 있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공장에 있는 카와니시상 같은 경우에는 그걸 바탕으로 청바지만 수천 수만 벌을 만들었을 거고, 아마 오토상도 그 업력 동안 수천 수만 벌을 만들었을 텐데, 저는 제가 좀 용기가 안 나서 이제 처음 만드는 건데 당연히 만드는 건 그들이 더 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배웠고 작업이 너무 재미있고 의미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판매를 해야지라는 거는 걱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좀 약간 건방지게 얘기하면은 좀 걱정을 많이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걸 어떻게 판매해야지 보다는 와, 이렇게까지 만들어진다고 진짜 만드는 거 자체에 좀 설렘을 느낀 그런 약간 그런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얘기만 하면 다 된대.